마이나 씨 부부가 선착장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복장도 특이하고 배도 평소에 타는 배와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사실 이건 고기잡이용 배로 어젯밤에 바다에 놓아둔 그물을 걷으러 간다고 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고기를 잡아 시장에 팔기도 했지만 요즘은 반찬이 없을 때만 바다로 나간다는 마이나 씨 부부.
많이 잡을 때는 얼마큼 잡으셨어요?
많이 잡을 때는 보통 한 40, 50kg씩 잡죠. 근데 없을 때는 뭐 또 하나도 없고. 예.
그렇게 20여 분을 달려 그물이 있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물을 끌어올리면 되는데요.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마이나 씨 부부의 신경이 온통 그물 끌어올리는 기계에 쏠립니다. 아, 많이 잡혀야 할 텐데요. 와, 한 마리 잡혔습니다. 자고로 시작이 반이라고 했는데 오늘 만선 기대해봐도 되겠죠? 아니, 그런데 이게 끝인가요? 고기는 어디 가고 빈 그물만 올라오는 게 불안불안한데요. 게다가 쓸모없는 돌덩어리까지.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가 근조씨 아무래도 허탕인 것 같죠?
그래도 주는 대로. <laughs>
그때
자, 줄돔이 하나
어, 예쁘네.
뭐.
와, 예쁘다. 아, 예쁘면 해다.
마이나 씨가 좋아하는 줄돔을 시작으로 고기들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와, 도다리 크다. 있다, 잡았다.
이거 뭐예요?
도다리.
싱싱한 자연산 도다리에
도미 하나 왔네.
도매?
지방이 적고 살이 단단해 다이어트에 좋다는 도미하며
어? 와!
갑오징어.
오, 갑오징어! 조심해, 조심해.
아이,
아이고, 조심하시지.
어떡해. 나만 조심했잖아. 여기 있습니다. <laughs>
숙회로 먹으면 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는 갑오징어도 제법 잡혔네요.
고기가 어찌됐든 간에 자나 없다나 많이 걸리네. <laughs>
많이 됐다.
우럭이 하나 있다.
또 와?
우럭, 우럭.
그래? 와, 많이 있다. 여보, 우리 잘했다. 너무나 많이 잡았다.
기쁨도 잠시. 기계 소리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있어? 걸렸어? 도와줄까? 응?
남편 근조 씨의 표정으로 봐선 가볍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듯합니다.
넘었어?
응,
많이.
만선을 향한 마이나 씨의 꿈, 이대로 끝나고 마는 걸까요?
칼. 칼. 아니, 요 물레가 요 그물 살을 물고 들어가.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좀 씹어.
다행히 기계에 이상이 생긴 게 아니라 그물이 서로 엉켜서 생긴 문제라고 하는데요. 아, 다행히 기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엔 어떤 물고기가 걸렸으려나?
치.
나 혼자 바빴다.
우와.
와, 와,
어머, 뭐야.
와, 어머,
와, 뭐, 노래미가 그냥. 여기. <laughs>
많이 잡았다.
예상치 못한 수확에 마이나 씨도 남편도 신이 났습니다.
그렇게 바다가 내어준 넉넉한 인심을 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정도 양이면 꽤 돈이 되겠는데요?
하려고 했다면은 돈 될 거는 없어요. 예, 그냥 반찬 정도.
저 많은 걸 다 반찬으로 해요?
갈라 먹어야지 뭐.
그렇죠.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업무의 시작이라는 마이나 씨 부부. 생선 손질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죽은 생선은 빨리 손질하지 않으면 상하기 때문에 바로 작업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와, 이건 성게잖아요. 오늘 수확 괜찮은데요?
근데 여기 어떻게 먹을까?
그거?
응. 어?
그 알 까가지고 미역국에 넣잖아, 미역.
아, 미역국?
어.
맛있겠다.
알만.
알만. 우리나라 앞 반 잘라갖고 구워 먹어. 계란 넣고 뭐 어때? 계란 같이.
그걸? 그거 베트남에도 있어, 그게? 저게?
맛있는데.
어.
몇 년 전만 해도 그물 낚시는 물론 가두리 양식까지 하며 제법 수익을 올렸다는 마이나 씨 부부.
지금은 바쁘고 또 몸도 좀 안 좋고 그래서 가끔 이렇게 반찬 잡으려고만 합니다.
지금은 수익은 올리지 못하지만 부부가 함께하는 취미가 생겼으니 이 또한 좋다고 합니다. 얼마나 고기가 많이 잡혔는지 고기 손질이 끝없이 이어지는데요.
전부 그 눈먼 고기가
그때 반가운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나 확인이다.
그 눈이 없은갑다 그렇게 잡혀.
여보, 여기도 있어. 많이 있는데.
좀 팔지.
네? 아이.
벌써 소문이 난 건지 동네 할머니들까지 합세를 하는데요.
그런데 노래미가 요거야 안 돼.
안 돼.
아, 집에 와서 만들으람. 아유, 요집 와보면 뭐 저런 기술이 있단가. 어?
우리 잘 되지.
예, 잘한다.
잘해. 겁나 잘해.
재밌겠다 누구네.
여기를 어떻게 오셨어요? 전화 받고.
운동하서 운동하.
아, 운동하시다가 이거 보고 오신 거예요?
운동하다.
나가 본게 따라와갖고.
와서
잡은 고기를 모두 이웃들과 나누기로 한 마이나 씨 부부.
칼이 없는데 만들기는 뭘 갖고 만들어?
태영아, 요거 닭대 가까래?
예, 가져가야 돼.
닭대가 맛있다니만. 맛있어.
아, 그래요?
이따구도 니 찌. 닭대가 맛있다.
다 가져가요, 다 가져가.
이거 이제 잘라.
<laughs>
꼬들꼬들하게 맛있어.
이저.
언니 줘.
만들어놨어.
마이나 씨 덕에 오늘 저녁 밥상은 든든하겠는데요.
안 내서 못 산다라던가.
여기 언니 매운탕.
약도 아따 운동을 잘했다 밥을 먹고 해.
고양이 좀 먹으라고 놔둬.
고맙네.
그만 그 물 좀 찝들어 버려라. 좋아. 일 잘하고 혹시라도 갈라 먹으려고 그러고 지 혼자 먹으려고 안 해. 조금이라도 뭐 색다른 거 있으면 갖다 주고 집으로 오라고 전화하고. 그게 이뻐.
이런 게 바로 정이고 시골 인심이겠죠.
또 째까이 났네.
LG 헬로비전.